옛날 옛적 노래 부르기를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예쁜 꾀꼬리가 살았어요. 꾀꼬리의 노랫소리는 온 숲속에 울려 퍼질 만큼 아름다웠지요. 꾀꼬리는 자기 노랫소리에 늘 으쓱했답니다. 숲속 연못가에는 못생긴 두꺼비 한 마리도 살고 있었어요. 두꺼비는 온종일 끔끔 하고 무뚝뚝한 소리로 울기만 했지요. 어느 날 꾀꼬리가 두꺼비를 보고 비웃으며 말했어요. "얘, 두꺼비야. 그게 노래라고 부르는 거니? 내 노래를 좀 들어보렴." 꾀꼬리는 목청을 뽐내며 노래를 불렀어요. 하지만 두꺼비는 기죽지 않고 대꾸했어요. "흥, 목소리만 예쁘면 다인 줄 아니? 누가 더 오랫동안 지치지 않고 노래 하나 내기 할까?" 꾀꼬리는 어이가 없어서 웃음을 터뜨렸어요. 하하하. 좋아. 그런 내기를 하다니. 당연히 내가 이길 텐데 후회하지 마. 둘은 공정한 심판이 필요했어요. 하늘 높이 날며 모든 것을 지켜보는 종달새님께 부탁드리자. 두꺼비의 말에 꾀꼬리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꾀꼬리와 두꺼비는 종달새를 찾아가 노래내기의 심판이 되어달라고 부탁했어요. 마음씨 좋은 종달새는 흔쾌히 승낙했지요. 종달새가 말했어요. "좋다. 해가 뜰 때부터 해가 질 때까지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노래를 부르는 쪽이 이기는 것이다." 다음 날 동이 트자 내기가 시작되었어요. 꾀꼬리가 먼저 아름다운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꾀꼴꾀꼴, 꾀꾀꼴꼴. 온 숲이 꾀꼬리의 노래로 가득 찼어요. 두꺼비도 연못가에 자리를 잡고 노래를 시작했어요. 끔끔끔. 두꺼비의 노래는 멋지지는 않았지만 쉬지 않고 계속되었어요. 시간은 흘러 어느덧 해가 중천에 떠올랐어요. 꾀꼬리는 계속해서 노래를 불렀지만 아침부터 쉬지 않은 탓에 목이 점점 마르기 시작했어요. "아, 목말라. 물 한 모금만 마시고 와야겠다." 꾀꼬리는 노래를 멈추지 않은 채 두꺼비가 있는 연못가로 날아갔어요. 꾀꼬리가 막 물을 마시려고 고개를 숙이는 순간 바로 앞에서 두꺼비가 울었어요. 꾀꼬리는 두꺼비가 한 끔만 마셔 하고 놀리는 줄 알았어요. 꾀꼬리는 화가 나서 소리쳤어요. "뭐라고? 왜 한 끔만 마시라는 거야? 난 10끔도 마실 수 있단 말이야." 하지만 꾀꼬리가 다시 물을 마시려고 할 때마다 두꺼비는 끔, 끔 하고 울었어요. 꾀꼬리는 약이 올라 물을 마실 생각도 잊고 계속 두꺼비와 다투기만 했어요. 결국 목이 바싹 타들어간 꾀꼬리는 더 이상 아름다운 노랫소리를 낼 수 없게 되었어요. 꾀꼬리의 노랫소리가 뚝 그치고 말았답니다. 하지만 두꺼비는 해가 질 때까지 끔끔끔 하고 조금도 쉬지 않고 노래를 계속했어요.
해가 지자 종달새가 하늘에서 내려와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오늘의 노래 내기는 끝까지 노래를 멈추지 않은 두꺼비의 승리다. 꾀꼬리는 너무나 분하고 창피해서 화풀이로 두꺼비의 등을 세게 콕 쪼아버렸어요. 그 후로 두꺼비의 등은 울퉁불퉁해졌답니다. 깜짝 놀란 두꺼비도 지지 않고 꾀꼬리의 다리를 향해 독을 픽 뱉었어요. 그 때문에 꾀꼬리의 다리에는 얼룩덜룩한 점이 생겨났다고 해요. 이 이야기는 겉모습이나 타고난 재주만 믿고 자랑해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줍니다. 꾸준히 노력하는 성실함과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침착함이 재주보다 더 큰 힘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또한 쉽게 화를 내면 중요한 일을 그르칠 수 있다는 것도 알려준답니다.